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선생님, 요즘은 궁합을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특히 결혼 전에 궁합을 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부모님들이 자식의 결혼 때 궁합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선생님, 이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게 필요한지.
음. 인륜지 대사라 그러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게 이 결혼인데요. 근데 요즘은 백 세 시대가 돼가지고 뭐 결혼을 한두 번 하는 거는 흠이 아닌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열 명을 점사를 보면 이혼 가정이 한 일곱 명 정도 되니까 여러분 굉장히 많은 거죠. 또 그만큼 또 재혼 가정도 많이 늘었고, 어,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가족의 형태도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어머님이나 아버님 세대들은 이혼이라는 거를 굉장히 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녀분들의 결혼에 대해서 궁합적인 걸 보시려고 많이 하시죠. 이제 무당이 이제 신점으로 궁합을 볼 때는, 어, 두 사람의 기운도 물론 있지만 시대, 또 친정, 그리고 조상의 궁합도 좀 봐요. 왜냐면 이 조상님들이 다 술 먹고 다 활량이었는지 뭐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지금 이 남편이 그렇지 않다고 해도 그런 디엔에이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 또 바람을 피나 안 피나 뭐 이런 부분들도 보시고, 돈은 뭐 국룰이죠. 돈은. 네. 옛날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왕래가 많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고을에 태어나서 한 마을에서 결혼하고 이러니까 어떤 그런 문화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즘은 글로벌 시대잖아요. 뭐 부산 사람 서울 사람만 만나도 이 문화 차이가 있는데, 이 문화 차이에서 궁합도 사실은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궁합을 볼 때, 어, 아니면 이 사주를 볼 때 이 아이는 외국 사람과 결혼시키십시오, 또는, 어, 외국에서 태어난 한국인과 결혼을 시키라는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자기의 자유를 요구하는 이런 사람들은 제가 외국 사람과 결혼을 해라 이렇게도 많이 보고, 또, 어, 노총각들은 솔직히 결혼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우리나라의 사상을 가진 여성들하고는 결혼이 안 되니 외국분이랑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죠. 궁합을 아무리 맞춰서 간다고 해도 또 한 삼십 년, 사십 년 살다 보면 또 지겨워서 또 이렇게 별거를 하시고 황혼에 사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도, 어, 그런 분들은 이혼 도장은 안 찍으세요. 예, 그게 궁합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보는 거죠. 또 궁합을 받는데도 또 이혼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자와 남자가 운이 부딪히는 이런 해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럴 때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겉으로 도는 경우도 있어요. 바람을 핀다거나, 어, 별거를 한다거나, 어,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할 때는 둘이서 부딪혀서 이제 지지고 볶다가, 어, 극단적으로 가는 거죠. 왜? 운에서 자꾸 깨지려고 하니까.
그럴 때 또 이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음, 작게 이렇게 예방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홍수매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풀어가실 수 있거든요. 그런 걸로 풀어가셔도 되고, 집안에 물건이 날아갈 정도로 서로가 센 궁합이야. 근데 둘이서 뭐 너무 좋아서 뭐 우리는 살겠다 이럴 때 부모님들이 말릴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결혼하기 전에 여탐굿이라는 게 있어요. 예탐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손들이 궁합이 안 좋으니 양쪽 조상님들이 어, 예쁘게 봐달라. 조상 상견례죠, 말하자면. 옛날에는 이거 여탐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부모님들, 우리가 결혼할 때 부모님들 상견례를 하잖아요. 근데 조상님들 상견례를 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혼할 때 부모님들한테 죄송스러워서라도 이혼을 못하듯이 조상님들이 또 이렇게 잡아줘서 이혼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여탐굿의 효과인데요. 요즘엔 황혼재혼이 정말 많아요. 그분들도 이렇게 여탐굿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늦게 시작하는 분들일수록 꼭 궁합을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서로가 너무 서툴고 몰라서 어, 홧김에 어, 또는 음, 부족해서 이혼하실 수 있지만, 두 번째 이혼은 또 나이 들어서 그런 데미지를 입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보시라고 하고, 어, 초혼하시는 분들도 꼭 저는 봤으면 좋겠어요. 연애와 결혼은 정말 달라요. 근데 이게 초혼하시는 분들 그걸 잘 몰라요. 연애의 모습이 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 사람은 이렇다라고 얘기하면 그 말 안 믿어요. 지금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착하게. 아니다. 살아봐라. 전혀 다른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제가. 그러니까 결혼과 연애는 그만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잘 신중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또 궁합도 보고 그러고 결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결혼은 안 하셨잖아요.
음. 네.
그 상대방의 사주를 이렇게 신점으로 보시고 결혼을 안 하신 건지.
그렇진 않고요. 저는 뭐 제 연애사에 점을 보지는 않습니다. 굳이 결혼해야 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뭐 안 한 것뿐이고요. 뭐 언제든지 네, 할 생각이 있습니다. 저도 궁합을 보죠. 근데 뭐 그것을 뭐 결혼을 하겠다 이렇게 보는 건 아니고 그냥 한번 볼 때는 있습니다. 네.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무당이니까 남들보다는 더 이해심이 많을 거고, 궁합이 안 좋더라도 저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게 있죠. 네. <laughs> 더 이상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영상을 해드리면 자꾸 스토커분들이 막 편지도 오고 막 문자로 막, 아, 우리 실장님도 너무 괴롭히고 저를 힘들게 해요. 예, 그래서 또 좀 걱정스럽습니다. 스토커가 또 난리를 칠지 어쩔지 걱정이 됩니다. 네. 이제는 정말 강경 대응을 할 예정이니까요. 편지, 전화, 문자, 댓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매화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